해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네네. 그리고 아 진짜? 네네네. 자, 요것도 지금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깔끔해요. 사무실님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깔끔하게 오늘은 정말 예쁜 아이들 많아요. 그리고 오늘은 아기자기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우선은 그래서 그 아이들 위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네. 자, 요것도 지금 자, 여기 공유도 좀 부탁드리고요. 자, 몇 번으로 했는지 모르시죠?
유튜브 108.
108로 했어요. 108.
아, 유튜브로 들어오세요.
네, 108로. 108로 시작했어요. 고맙습니다. 자, 여기 이제 새로운 아이들로 해서 같이 보여드리고요. 나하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은 정신 차리고 집중해야죠. 아, 네네. 아니, 오늘은 아기자기한 아이들이에요. 그 전에 계속 못 와가지고, 자, 요걸로 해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겨울아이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고정. 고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거 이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제, 자, 제가 어제 입었던 코트도 보이고 되게 많아요. 자, 여기 이제 오늘 조금 예쁜 아이들로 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고요. 지금 제가 우선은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아이라서 자, 요거부터 조금 먼저 시작을 할게요. 어머머, 사진, 아이고. 제가 오늘은 조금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네네, 아, 어제 입은 거, 네, 맞아요. 초록이님. 네네. 자, 우선 어제 그 아이는 자, 베이지 거랑 같이 해서 자, 요 아이였어요. 이쁘죠?